선수 루키 율군인의 선수 들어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율군인의 오시면 됩니다. 일로 오세요. 유스리그 쪽에서는 퍼팩트피닉스 그리고 헬셀레멘더가 배틀을 펼치고 있습니다. 셀레멘더 중앙 회전 원판에서 계속해서 자리를 지키고 있는 모습. 자, 피닉스 계속해서 몸싸움을 벌여주고 있는데요. 이번엔 자리를 바꿔봅니다. 자, 한번 밀쳐냈고요. 과연 누가 더 스핀이 오래 돌 것인지 스핀 피니시로 어, 일 점 얻어갑니다. 선수 준비되셨죠? 네, 들어와 주시고요. 네, 빌려드릴 겁니다. 기다리시면 저희가 드릴, 드릴 거예요. 구 번, 일 번이 이쪽으로. 자, 자기 물건 잘 챙겨주세요. 잃어버리지 않도록 해주세요.